걷기를 그럼 30분씩 하신 거예요?
한 달간의 걷기 실험이 끝났습니다. 참가자들에게 과연 변화가 있었을까요? 세 사람의 뇌파 측정 결과 먼저 SMR파가 눈에 띄게 증가했습니다. SMR파는 스포츠나 학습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을 때 발생하는 뇌파라고 합니다.
이렇게 SMR파가 증가했다는 것은 주의 집중력이 증가했다는 것을 의미하고, 이것이 이제 아마 걷기를 하면서 자기 자신에 대해서 계속 인식을 하고 그 부분에 대한 자각을 했던 것들이 일종의 트레이닝이 됐던 것 같고요.
호영 씨는 인지 속도가 43에서 51로 높아졌습니다. 어떤 상황을 인식하는 속도가 빨라진 것입니다.
일단 스트레스 해소하는 데 너무 많은 도움이 됐고, 그리고 제가 또 공부를 계속 하는 입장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뇌가 좀 건강해지고 균형이 맞아진다고 하면은 좀 긍정적으로 뇌가 발달을 한 거잖아요. 저는 계속 공부를 해야 되는데 제 뇌에 도움이 된다는 사실을 알게 되니까 좀 기쁜 마음도 들고.
가윤선 씨의 경우 걷기 전 좌뇌와 우뇌 차이가 30이었는데 16포인트가 줄어들었습니다.
비유를 하자면 저울의 0점 상태를 회복한 그런 것으로 좀 비유를 할 수 있거든요. 이게 이제 균형이 어그러져 있다고 하면 어느 한쪽에 이제 치우쳐서 그런 활용, 뇌 상태가 이렇게 작용을 할 수 있는데, 이것이 0점 상태에 있으면 그 어떤 상황에 맞게끔 이제 적절하게 반응할 수 있는 그런 뇌 상태가 되는 거죠. 그러면서 내가 일상생활에서 이랬던 것에 대해서 돌아보기도 하고, 그런 것들에 대한 개선책을 찾기도 하고, 그런 여유가 좀 생길 수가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. 네.
아, 걷기 이거 한다고 뭘 발견할 수 있나? 막 이런 솔직히 이런 <laughs> 생각을 가지고 시작했던 게 사실이에요. 근데 이렇게 매일매일 촬영하면서 느낀 거지만 진짜 못 봤던 것들을 많이 봤던 것 같고 그걸 통해서 여유도 생겼고 그 여유가 진짜 삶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거를 좀 많이 느껴서 아마 전 촬영 끝나고도 자주 걷지 않을까.
걸을 때 이 걷기에 의해서 내가 뭔가 변화하고 있고 또 이제 긍정적으로 뭔가 이 상황들을 인식을 하기 시작을 하면 그것에 의해서 실제 변화가 일어나거든요. 똑같은 동작을 하더라도 무슨 생각을 가지고 하냐에 따라서 뇌의 변화와 그 부위의 변화가 다르게 나타나거든요. 그래서 아무 생각 없이 걷고 아무 생각 없이 혹은 뭐 다른 일을 생각하면서 걷고 하는 거랑 나의 몸에 대해서 내 몸이 어떻게 반응하고 어떻게 변화하는지 집중하면서 걷는 거랑은 그 차이가 아주 극명하게 나타나거든요.